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사랑하셨어요. 자, 우리 사랑사부 가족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우리 지난주에 주일날은 장애인 주일이어서 우리 사랑사부 가족들은 우리 본당에서 예배 같이 잘 드렸고, 또 우리 수요일날도 우리 수요 찬양 예배에 함께 많이 참석해 주셔서 은혜롭게 또 잘 마칠 수 있도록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같이 오늘 우리 예배 드리면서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지난주에는 우리 예배 없어서 그 전주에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었어요. 그죠? 자, 우리 글씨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선한 목자 되어 주셔서 마치 선한 목자가 자신의 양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늑대와 싸우고 또 목숨을 걸고 그렇게 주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선한 목자 되어 주셔서 우리 사랑사부 가족들을 가장 선한 곳으로 인도해 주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안전하고 편하고 또 좋은 것을 좋은 길로 가야 된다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이 인도해 주시는 길로 가야 된다고 배웠어요. 다 까먹었죠, 그죠? <laughs> 2주 전이라 벌써, 그죠? 자, 우리는 안전하고 편한 길, 많은 것을 얻는 길, 사람들이 가는 그런 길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길로 따라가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래요. 자, 성도님들한테 질문 하나 하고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에게 질문 하나 할까요? 우리 천국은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천국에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사랑사부 성도님들은 아마 답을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어떤 어린 아이가 이 천국에 어떻게 갈 수 있을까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그래가지고 자신의 동네에 있던 가장 돈 많은 사람한테, 가장 부자였던 사람한테 찾아가서 물어봤어요. 야, 천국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부자가 뭐라 그랬냐면, 돈이 많으면, 돈이 많이 있으면 천국에 갈 수 있어 라고 이야기를 준 거예요. 이 아이가 생각하기에 그 말을 듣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자기는 가진 돈이 얼마 없는데 어떻게 천국에 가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동네에서 가장 나이도 많고 또 가장 지혜롭다고 소문난 할머니를 찾아갔어요. 어떤 어르신을 찾아갔어요. 어르신한테 가서, 할머니, 저 천국에 가고 싶은데 천국에 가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했더니 그 할머니가 뭐라 그러셨냐면, 그러면 착한 일을 많이 하면 돼 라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자, 아까 두 가지 얘기 나온 첫 번째, 돈 많으면 천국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그럼 두 번째, 이 착한 일을 많이 하면 천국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자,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자, 내리시고, 착한 일 많이 해도 천국 가는 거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헷갈리죠? 목사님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죠? 착한 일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그죠? 목사님 착한 일 하라고 그랬는데, 그죠? 자, 내리세요, 내리세요. 자, 그런데요, 천국 가는 길은, 천국 가는 방법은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천국 가는 길은 오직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누구를 믿는 길일까요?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갈 수 있어요. 다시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천국은 예수님을 믿으면 갈 수 있어요. 천국은 돈이 많은 것, 뭐 힘이 센 것, 똑똑한 것, 이 세상에서 무언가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 아니면 착한 일을 많이 하는 것, 물론 다 좋은 거예요. 그죠? 착한 일도 많이 해야 되고, 어려운 사람도 도와줘야 되고, 우리가 돈도 열심히 벌어야 되고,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그런데 그것 가지고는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천국 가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을 믿어야 갈 수 있어요. 오늘 왜 목사님이 시작하면서 왜 천국에 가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다 잘 알고 있는데 왜 또 이야기를 할까? 오늘 예수님이 들려주셨던 한 이야기가 천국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이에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사람들과 함께 어느 곳에서 이야기를 하고 계셨어요. 자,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니까 그 사람들이 조용했을까요? 떠들었을까요? 조용했겠죠. 그죠? 우리 성도님들도 목사님이 설교하는데도 지금 얼마나 조용히 잘 듣고 있어요. 그런데 하물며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사람들이 조용히 있었어요. 그런데 그곳에 어린아이들 몇 명이 찾아온 거예요. 아기들이. 한 뭐 5살, 6살, 7살 정도 된 아이들이 예수님 그 있는 곳으로 온 거예요. 자, 아이들은 보통 일반적으로 시끄러워요? 조용해요? 보통은 시끄러워요. 목사님 집에도 아이 2명이 있는데 8살, 9살 아이 2명 있는데 엄청 시끄러워요. 계속 떠들어. 쉴 새 없이. 자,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떠들어요. 왜냐하면 그게 아이들이 정상적인 거예요. 아이가 조용히 있으면 아마 아픈 걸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아이들이 이곳에 왜 왔냐면 말씀해 보니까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기록되어져 있냐면 예수님이 나를 만져주시기를 원해서, 다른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시기 원해서, 즉 예수님이 나를 좀 사랑해 축복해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게 듣고 싶어가지고 너무 그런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 만나러 이 아이들이 온 거예요. 자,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아이들이 막 시끌벅적하게 이렇게 들어왔겠죠? 그랬더니 거기 있던 사람들이 뭐라 그랬냐면, 아니 시끄럽게 애들이 여길 왜 와? 야, 얼른 가! 에이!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데, 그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그 사람들을 말리시면서 뭐라 그러셨냐면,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예수님께 오는 것을 막지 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예수님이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바로 이런 어린 아이들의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천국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 나라는 이 어린아이 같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이상하죠, 그죠? 분명히 왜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나이가 많고 적고 뭐 남자고 여자고 아니면 뭐 저기 미국에 사는 사람이나 한국 사는 사람이나 누구든지 갈 수 있는 곳이어야 되는데 왜 예수님은 지금 어린이처럼 어린아이들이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실까요? 어린아이들처럼 이렇게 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실까요? 우리 사랑사부 가족들 이 가운데 지금 어린이가 있나요? 자기가 어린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아무도 없어요. 그죠? 어린이는 보통 그 10살 밑에 우리 좀 어린 친구들을 보통 어린아이라고 하잖아요. 자, 예수님은 도대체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도대체 그러면 나는 어린이가 아닌데, 난 벌써 어른인데, 난 벌써 나이가 막 30, 40, 50 됐는데 나는 그럼 천국에 못 가나? 자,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있었어요. 오늘 그 이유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자, 아까 목사님이 말씀 시작하면서 물어봤었죠. 천국 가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랬더니 우리가 아까도 배웠지만 천국 가는 방법은 누구뿐이라고요? 예수님뿐이에요. 예수님은요, 오늘 우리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신 이유가 바로 천국 가는 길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 어린아이들의 특징을 보면 돼요. 우리 아마 집에 혹시 조카들이나 아니면은 뭐 어린 동생들이나 혹시 있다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돼요. 아이들이 한 7살, 8살 정도 됐다고 생각을 해보면 특징이 있어요. 몇 가지. 첫 번째는 뭐냐면 그 아이들이 돈을 벌어서 자기 혼자 밥 먹고 자기 혼자 옷 사 입고 자기 혼자 집 사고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죠? 그 아이들은 목사님 집에 있는 아이들도 8살, 9살인데 지들 혼자 아무것도 못해요. 왜냐하면 돈을 아직 못 벌거든요. 목사님이 사줘야 입고 또 누군가가 사줘야지만, 어른들이 사줘야지만 밥을 먹고 또 그 집에 살고 다닐 수가 있어요. 어린아이들의 특징은 어른들이 함께, 누군가가 보호자가 함께 하지 않으면 혼자 자기 힘으로 뭘 할 수가 없어요.
두 번째는 누군가 외부로부터 누가 공격을 하거나 아니면은 지금 우리나라에는 자동차도 많고 뭐 여러 가지 위험한 일들이 있잖아요. 위험한 순간에 어른들이 아이들을 보호해주지 않으면 아이들 혼자서 위험에 빠질 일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심지어 아주 아이들은요, 이 계단을 혼자 내려가는 것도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자동차가 쌩쌩 다니면 그 길을 혼자 가기도 어려워요. 자, 그래서 이 어린아이들은 누군가 어른, 특별히 어른들의 도움이 없으면, 어른들이 힘을 써주지 않으면 혼자서 살아가기 힘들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마치 천국 가는 길은 어린아이 같은 거예요. 우리 힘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해서 착한 일을 하고 돈이 많고 힘이 세고 똑똑하고 그런 걸로는 천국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어린아이가 엄마 아빠의 도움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것처럼 우리는 천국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을 믿는 것, 그것 딱 한 가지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아까 이야기했듯이 착한 일을 많이 하면, 물론 착한 일 많이 하는 건 너무나 좋은 거지만 착한 일을 많이 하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린아이들이 엄마 아빠 없으면 혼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 힘으로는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아무 방법도 없어요. 우리가 어떤 것을 해도 어떤 노력을 해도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이, 예수님을 믿는 것만이 우리가 유일하게 천국 갈 수 있는 방법이에요. 어린아이들이 엄마 아빠의 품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고 가장 그곳에서 편안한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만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오늘 사랑사부 가족들이, 목사님이 우리 사랑사부 가족들하고 여러 가지 말씀을 매주마다 하잖아요. 선생님들하고 공과도 하고 캠프도 가고 우리가. 그런데 그런 것들 혹시나 다 어려워도 잘 기억을 못해도 오늘 이 하나만은 꼭 기억하면 좋겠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천국 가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천국 가는 방법이 누구밖에 없다고요? 예수님밖에 없는. 그것을 꼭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몇 주 동안 몇 번 읽었어 말씀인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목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길이고 진리요 생명이 한 가지 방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 믿지 않으면 아버지께로 천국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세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사부 가족들이 아, 내가 천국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 믿는 거구나. 지금까지도 잘 믿었지만 앞으로도 그 예수님을 잘 믿으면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만 천국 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아직 우리 가족들 중에 뭐 엄마 아빠 아니면 내 형제들 중에 친구들 중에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이 있다면 죄송하지만 그분들이 어떠한 일을 하든지 간에 예수님 믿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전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갈 수 있구나. 그러면 우리 엄마도 우리 아빠도 내 친구도 예수님 믿고 나랑 같이 천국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사부 가족들을 통해서 우리 안 믿는 가족들이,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었다면 어떻게 믿어야 되냐면, 어떻게 믿고 살아가야 되냐면 어린아이들과 같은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대요. 어린아이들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예수님 만나러 올 때 다른 이유가 없었어요. 뭐 예수님 만나면 내게 돈이 많이 생길 거야. 어른들은 예수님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이랑 나랑 함께 있으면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갈 거야. 막 그런 기대감들을 했거든요. 그런데 어린아이들은 뭐 예수님이 하든 예수님이 안 준다고 불평하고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예수님이 나를 한번 만져주시는 거, 예수님이 나랑 그냥 나를 이렇게 축복해 주시는 거, 사랑한다 얘기해 주시는 거, 그것만 해도 예수님 만나는 게 너무 기쁜 거예요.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을 믿어야 된대요. 그냥 내가 예수님께 가면 많은 것을 주시겠지, 예수님 만나면 나에게 어떤 걸 뭐 주시겠지, 그런 마음이 아니라 그냥 예수님을 내가 사랑하는 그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 자체만으로도, 예수님 예배하는 것만으로도, 찬양하는 것만으로도 기쁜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에 뭐라 그랬냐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베드로전서 5장 5절 말씀. 아멘. 그렇게 우리가 다른 거 계산하지 않고 예수님만 생각하고 예수님 너무 좋아요, 예수님 최고예요, 예수님 사랑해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성경 말씀에서 겸손이라고 해요. 우리 어린아이들은 겸손하거든요. 어린아이들은 예수님 찬양할 때 다른 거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예수님만 생각하면 너무 좋은 거예요. 마치 우리 사랑사부 가족들도 그런 어린아이들처럼 겸손함으로 겸손하게 예수님을 믿는 그런 우리 사랑사부 가족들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해 보니까 겸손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대요.
우리가 계산하고 내가 예수님께 뭘 주시겠지? 그런 마음이 아니라 겸손하게 예수님만 생각하고 살아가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사랑사부 가족들 오늘 이렇게 함께 귀한 말씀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까지도 알고 있었지만 천국 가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많은 것을 갖는 것도 아니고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님을 믿는 것, 그것만이 천국 가는 유일한 방법임을 오늘 다시 한번 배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사랑사부 가족들이 평생 그 사실을 잊지 아니하고 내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 나중에 다 천국에서 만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있는 우리 가족들, 친구들에게 이 사실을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사랑사부 가족들 되게 <clears throat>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